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어, 오늘 밖에 눈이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 네 시 반 넘으니까 퇴근을 시켜주네요. 어, 저도 사람들한테 그랬거든요. 아, 눈 치워야 되는데 어, 들어가! 어, 이러는 거야. <laughs> 아무런 그거 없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왜냐하면 밖에 눈이 엄청나게 내리고 있었고 쌓였고, 그리고 지금도 계속 눈이 오고 있습니다. 아까 네 시쯤보다는 약하지만 아무튼, 어, 음, 아무튼 지금 눈이 내리고 있고요. 어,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어, 고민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음, 카페에 글이 올라왔는데 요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좀 길어요. 안녕하세요. 한 이 년 전 국비 지원 받으면서 빵형 카페랑 유튜브 보면서 동기부여도 받고, 최근에는 라이브 방송에서 빵형님의 책도 알게 돼서 구입하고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아유, 좋은 내용이네. 이런 건 뭐 건너뛰어야 되는 건데. 아무튼 제 고민은 다름이 아니라 이직 및 현재 상황에 대해서 고민입니다. 일단 첫 직장은 인턴식으로 스타트업에 이 개월 정도 있었고, 현 회사가 제대로 된 직장 이제 사백육십구 일째 됐습니다. 제대로 된 직장이라고 합니다. 이제 고민을 말씀드리자면 현재 직장, 직, 직장 내 상황은 이렇습니다. 발음이 안, 추워서 그래. 음. 어, 현 회사는 티켓팅 쪽 사업을 하는 솔루션 회사인데 코로나 때문에 회사가 많이 어렵다 보니 매출이 크게 감소해서 월급을 분할 지급하고 무급 휴가를 하고 있습니다. 월급을 분할 지급한다. 음, 제가 이런 얘기 한 적 있죠. 월급을 한 번 밀리기 시작하면 그 회사는 계속 밀린다. 그러니까 재정적으로 여유가 없는 회사다. 어, 지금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없다, 불투명하다 이러면은 저는 그 회사 빨리 이기적이지만 이기적이 되, 이기적으로 하라 그랬어요. 제가. 어, 그 회사는 일단 비전이 없는 회사입니다. 음, 아무튼 비전이 없는 회사니까, 어, 저는 탈출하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 아무튼 계속해서 이어서 읽어보면, 음, 무급휴가는 한 달 기준 오 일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오 일밖에 안 돼? 어, 아무튼, 어, 코로나가 주춤할 때는 무급휴가는 안 했으나 요즘 다시 심해지고 하다 보니 무급휴가를 다시 하게 됐습니다. 한 달에 오 일이라, 오 일, 하루에 예를 들어서 십만 원이다 라고 했을 때 시간당 만 원, 팔, 여덟 시간, 뭐 두 시간 야근, 뭐 아무튼 그렇게 해도 오 일이면은, 어, 이 주말까지 포함하겠지. 칠 일, 어, 뭐 칠십만 원. 어. 아무튼 음, 솔직히 무급휴가로 인해서 쉬면 좋다고도 생각했으나 코로나로 인해서 이미 열 명 가까이 퇴사. 이건 볼 것도 없죠. 열 명 가까이 퇴사. 어, 솔루션 회사가 웬만하지 않아서는 이렇게 큰 회사가 아니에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열 명이 나갔다. 어, 그러면 굉장히 많이 나간 거예요. 여기, 여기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어, 어디야, 어디까지 읽었지? 음, 이제 몇 명 더 퇴사를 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 시작이라는 거죠. 음, 원래는 솔루션 회사였는데 기존 사업에서 수익을 보기 힘들어 무리하게 에스아이 프로젝트를 하는 구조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정말 말도 안 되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요. 이러다 보니, 이렇다 보니 현재 상황을 탈출하고 싶으나 코로나 때문에 취업을 할 자리는 있을지, 그리고 제가 제 실력을 알기에 이 실력 갖고 다른 회사나 갈 수 있을지 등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삼, 삼월에 직장을 관두고 약 일, 이 개월 정도 공부하고 포포를 다시 준비해서 취업하는 쪽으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일을 하면서 이직 준비하는 쪽으로 생각 안 하는 이유는, 어, 추후 내채공을 지원하는 회사를 생각하고 있어서입니다. 내채공이 뭐야? 내채공? 내채공이 뭐지? 아무튼 그리고 현재 저는 퇴근 후 제이피에이를 인강으로 배우고 있고 기초적인 게 자, 생각 안 나면 빵형님 책도 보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무튼 빵형님이라면 현 상황과 함께 제가 생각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회사가 불안불안하니 저도 회사에 대한 열정이나 능률 등 많이 떨어져 나가고 지칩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했어요. 일단 지금 열 명이나 나갔고 앞으로도 계속 나가고 있으면 결국은 다 나가게 됩니다. 어, 따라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퇴직금은 건져야죠. 퇴직금도 못 받고 막 나중에 마지막에 남는 사람들은 막 소송 건다 막 이러거든요. 그러기 전에 먼저 퇴직금, 뭐 퇴직금이 퇴직연금으로 들고 있으면 뭐 상관은 없지만 아무튼 일단은 회사가 너무, 어, 어려워 보여요. 존망이, 어, <laughs> 확실치 않습니다. 어, 회사가, 어, 에스아이 프로젝트로 이제 바뀌는 구조로 가고 있잖아요. 어, 스타트업이나 뭐 옛날에는 벤처기업이라고 했죠. 어, 이런 회사들이 처음에는 뭔가 아이템을 갖고 시작을 해. 시작을 하는데, 어, 계속해서 그 아이템은 지금 시작일 뿐이야. 그 시작을 바탕으로 이제 계속해서 다음 먹잇감, 다음 먹잇감 해서 이게 이어져야 돼요. 연쇄적으로, 어, 이벤트가 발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발생을 안 하게 되면 결국 할 게 없죠. 돈은 벌어야 되고 현재는 뭐 매출이 이제 점점 바닥이 나겠죠. 음. 그러면 이런 회사들이 결국 선택하는 게 뭐야? 지금 이 글에도 나왔지만 에스아이로 어, 전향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에스아이 사람들이 다들 에스아이 뭐 탈출해라 라고 얘기를 하지만 에스아이 아무나 하나? 아무나 해? 어, 아무나 하는 회사 아니에요. 어, 경험이, 에스아이 경험이 많은 회사와 많지 않은 회사를 일해 보시면 알 거예요. 아마 지금 이 영상에도 어, 시간이 뭐 보는 사람이 많지 않지만 음, 좀 몇 명이 보시고 난 다음에 댓글 다실 겁니다. 에스아이 경험이 풍부한 회사와 에스아이 경험이 풍부하지 않은 회사의 그 차이가 엄청나요. 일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 예전에는 이제는 대기업이 뭐 공공기관 같은 경우도 어 이제 들어설 수 있었잖아요. 공공기관 프로젝트에 대기업이 들어가서 을이 되는 거지. 그리고 나서 어 중소기업들이 이제 그 이제 대기업에 이제는 입찰하고 이러는 거죠. 근데 그때는 문제가 없었던 게 뭐냐면, 어, 아니 그러니까 불만이 그거야. 아니 대기업에서는 하는 것도 없이 돈만 다 가져가. 어, 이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간에 이제는 대기업이 빠지고 중소기업이 이제 들어가야 돼. 들어가는데 일단 그 규모를 커버할 만한 매출이 일어나고 있어야 돼. 근데 보통 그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컨소시엄이라고 해서 여러 회사가 뭉쳐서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에스아이 경험이 없는 회사들이 들어가서 굉장히 고생을 합니다. 대기업 같은 경우는 체계적인 업무 시스템이 매뉴얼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처음에 뭐 시작하면은 어떠한 어 업무들이 진행이 되어야 되고 어떠한 업무들이 확인이 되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어 정, 이미 뭐 더블유비에스가 이미 만들어져 있어. 이미 이, 어, 일정이 다 착착착착 진행이 돼요. <clears throat> 그 일정이 안 맞으면은 이제 쪼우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 누가 봐도 아, 뭐 앞에서 관리하는 거 그거 아무나 하지 이러지만 막상 프로젝트에서 이제 대기업이 빠지고 난 다음에 이제는 중소기업, 중견기업이 들어와서 일을 하는데 그 일의 경험이 어, 정말 커요. 대기업의 빈자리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어, 일을 못하는 기업이 들어가면 그 회사에 이제는 입찰해서 들어간 또 이제 중소기업들이 굉장히 고생을 하게 돼요. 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프로젝트 에스아이를 처음 하게 된 업체들이 아마 문서 작업에 굉장히 시달릴 겁니다. 어, 우리가 솔루션 개발해서 우리가 만드는 음, 문서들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에서 그 뭐 코사, 키사, 키사에서 인터넷진흥원에서 뭐 검증을 받는 거라면은 이러이러한 매뉴얼이 있어야 된다라고 체계화되어 있어서 그런 쪽으로는 할 수 있어. 근데 에스아이는 또 달라. 다 문서 쓰는 양식이 달라. 그리고 그 문서 양식에 대해서 경험이 없으면 많이 고생을 해요. 어, 일단 개발 다 했어. 다 하는데 갑자기 이러이러 이러한 문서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네. 어, 근데 어, 그런 문서 작성해 본 적이 없는데 근데 감리단에서 막 그런 거 막 달라고 요구하고 있고, 그러면 뒤늦게 이제 막 야근해가며 주말 나와가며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처음부터 에스아이가 아닌데 에스아이가 어려, 어려워서 경영이 어려워져서 에스아이로 하는 회사는 어, 피해, 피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돼요. 지금 어, 이 년이 안 되는 경력인데 일단 그거라도 경력을 잘 챙겨가지고 나오시고, 음, 퇴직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퇴직금이 아니라 아마 퇴직연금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퇴직금은 큰 걱정이 안 되는데, 아무튼 어, 이 코로나가 닥치면서 이제 좀 튼튼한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이 구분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상황을 잘 판단해서 어, 탄, 내실이 탄탄한 어, 그런 회사로 골라서 잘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는 또 좋은 얘기로 어, 영상 찍을게요. 좋은 회사 꼭 잘 골라가세요. 지금 어려운 회사는 어려운 겁니다. 어, 다시 회복하려면은 뭔가 획기적인 아이템이 있어야 되는데 없다라고 하면은 끝이야. 에스아이 한다고? 아, 그럼 에스아이 업체하고 일하는 게 낫지. 에스아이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 이상입니다.